안녕하십니까, 신영 선생님입니다. 자, 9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9평을 앞두고 많이 이런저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냥 조언 정도. 알겠죠? 선생님이 여기 현장 애들한테 뭐가 요즘 제일 고민이냐 이런 것들을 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얘는 사는 게 무엇인가요? 뭐 이런 고민. 그 다음 우리 조금녀는 너무 조급합니다. 뭐 이런 고민. 얘는 또 이상한 소리를 했는데 뭐라고 그랬지?
9평이 망해가지고 더 이상 9평이 또 망하면
6평이 망해서 9평이 또 망하면 어떡하나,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뭐 이런 고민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요런데 일단은 여러분들 할 건 하고 시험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좀 덜 불안해. 그러니까 할 거는 하고 시험을 본다라고 생각하면은 불안함이 좀 덜할 거라고. 지금 해야 될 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이게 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정작 지금 이 순간 내가 뭘 해야 되지? 이게 고민이 되는 거란 말이야. 너무 이런저런 고민을 하지 말고 해야 되는 거 작은 것부터 그냥 하고 그리고 시험 보시면 됩니다. 그래 아까 얘가 이런 말을 했어요. 선생님, 9평 점수가 곧 수능 점수라는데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하기는 하는데, 그러니까 9평이 끝나고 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파이널 과정이라고 하잖아요. 물론 파이널이라고 하는 게 일괄적으로 모두에게 다 똑같은 파이널이 될 수는 없는 거야. 너에게는 파이널이 개념 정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너에게는 파이널이 모의고사 풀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너에게는 파이널이 부족했던 문법을 채우는 게 될 수도 있는 거야. 개인마다 파이널의 의미는 다른 건데 보통 수험생들이 보면 파이널에는 이거 막 요렇게 딱 정해놓는 것 같아. 그런 거 아닙니다. 개인마다 해야 할 파이널은 다 다른 거예요. 알겠죠? 자, 일단 9평을 앞두고 우리가 이제 해야 할 일에 대해서만 좀 생각을 해볼게요. 뭐 하고 시험 볼 거니?
국어요.
국어.
문법 정리.
문법 정리할 거예요? 내가 하려던 말이에요. 일단 9평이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독서 영역을 한번 쫙 정리하겠다. 독서 영역을 정리한다고 생각해봐. 뭘 정리해야 될지 알겠어? 이게 좀 불분명하잖아. 문법을 한번 쫙 정리해야 되겠다. 어때요? 뭔가 잡히는 것들이 있죠. 일단 문법 개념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문법 개념 정리. 이때 중요한 건 음운부터 시작해서 중세국어 문법까지 한번 쫙 이렇게 보겠다는 거야? 그건 아니야. 어떻게 봐야 돼?
약한 부분.
그렇지. 융통성 있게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약한 부분. 약한 부분 중심으로. 아니 선생님, 제가 약한 부분이 어딘지 어떻게 알죠? 그건 네가 알죠. <laughs> 어떻게 파악하는 거냐면은 문법 개념서 딱 펴놓고 제목만 보시면 됩니다. 제목 딱 봤을 때 예를 들면 내 제목을 불러줄게. 합성어와 파생어 어때요?
몰라요.
아, 여기 좀 봐야 되겠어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음운의 변동 어때요? 괜찮아요? 그럼 넘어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알겠죠? 그 다음 또 뭐 하려고 그랬어?
EBS.
EBS 문학 총정리를 다 할 수 있나요?
네. 중요한 거.
그렇죠. EBS 문학 총정리. 총정리. 선생님 이걸 다 할 수가 있습니까? 생각을 해보면 EBS 문학작품이 수능 특강에 한 120개 정도. 그러니까 모든 영역 다 합쳤을 때. 그리고 이제 수능 완성에 한 25개? 뭐 한 그 정도. 그래봐야 뭐 한 150개 정도 다 합치면. 150 작품 정도를 남은 시간 동안 다 정리할 수 있을까요? 그걸 다 씹어 먹는 건 아니고 뭐 중심으로 볼 거야?
중요한
중요 작품. 중요 작품 중심으로. 뭐가 중요한지 네가 어떻게 아니?
별표.
그렇죠. 선생님이 별표를 다 쳐줬죠, 수업 시간에. 출제 가능성에 의해서 별표 1개부터 5개까지 쫙 해줬잖아. 그럼 별표 4개, 5개 중심으로 보겠다는 거잖아. 그걸 믿어요?
아니, 저는 다 볼게요.
다 볼 거긴 해요. 별표 4개, 5개를 좀 더 중요하게 볼 거야? 실제로 저번 6월 평가 모의고사 때 선생님 교재에서 다 적중을 했지. 그때 별표 4개, 5개만 연계가 됐었지. 그러니까 그런 거 중심으로 한번 더 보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할 수 있겠지. 다 보려면은 진짜로 좀 여기에 시간 투자를 많이 해야 되겠고, 나는 다른 과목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 투자를 그렇게 할 수는 없다. 그러면 이제 중요 작품 중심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또 뭐 할 건데?
실전 모의고사
모의고사 좀 풀 거예요? 몇 개나 풀 생각이야?
한 두세 개.
두세 개 정도? 그렇지. 실전 연습, 실전 연습. 실전 연습을 좀 할 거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뭐 기출문제집 조각조각 이런 게 아니라 실전 모의고사로 하겠다는 거 아니야. 모의고사로. 모의고사를 얘는 한 두세 회 정도 풀고 시험장에 갈 거래요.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또 뭐 할 거예요?
취약 유형만 이렇게 해서
취약 유형만 좀 할 거예요.
문제 조금 유형 약한 부분만
약한 문제 유형이 뭔데 너는?
비문학, 경제, 그래프.
비문학, 경제, 그래프 문제나 이런 것들 경제 지문 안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죠.
아님 말죠. 그렇지. 이런 생각으로 차분하게 준비하면 된다는 거야. 알겠죠? 취약 유형을 찾아가지고 그걸 하는 거는 일단 시험 보고 할 일로 넘기도록 하고 일단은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많은 걸 할 수는 없어요. 요 정도 하고 시험 보러 가는 거야. 일단은 요 정도 하고 시험 보는 거야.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괜히 이것저것 늘어놓고 하려다가 아무것도 못하지 말고 요거라도 하고 시험 보러 가시라. 알겠죠? 그 다음 시험 보는 중간에 할 일.
뭐 할 거니 시험 볼 때?
초콜릿 먹어야죠.
초콜릿을 먹겠다? 너나 많이 먹어요.
중요한데?
당뇨 있니? <laughs> 그럴 수 있죠. 이게 집중력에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중간에 당 떨어지면은 뭐 초콜릿 같은 거 먹으면 에너지 때문에 머리가 잘 돌아가고 이런 거, 그런 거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죠? 떼고는 뭐 할 건가요, 시험 중에?
조급증을 일단 안 하기.
조급증 안 하기. 얘 같은 경우에는 화법에서 자꾸 틀리는 학생이거든.
조급증 안 하기.
왜냐면 초반에 막 빠르게 풀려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 풀면 별거 아니지. 근데 문제 풀 때 너무 빠르게 푸느라고 그걸 못 보고 지나가 버리는 거야. 아, 나는 조급증이 문제구나. 이번 시험 때는 앞부분을 좀 여유 있게 풀어봐야 되겠다. 아우, 좋은 생각이에요. 뭐 할 거니 시험 볼 때? 너한테 시험 볼 때 장애물이 뭐가 있었어?
잘못.
잘못 읽는 거? 그걸 시험 볼 때 이번에는 잘 읽을 거야? 그런 거 일종의 습관과도 같은 건데 특정 부분에서 잘못 읽고 지나가고 이런 것들 시험 중간에 할 일이 뭐 있을까요?
그 영역별로 시간 체크하는 거.
그렇죠. 시간 체크 중간중간 잘하고 이런 것들. 알겠죠? 일단 시험 중 할 일. 요즘에 이제 현장에서 모의고사들을 좀 보고 있는데 일단은 선생님이 큰 틀에서만 얘기를 해줄게요. 장 관리 좀 잘하세요. 장 관리. 아니 왜 이렇게 시험 보면서 현장에서 시험을 보는데 너였나? <laughs> 중간에 갑자기 선생님, 선생님, 아! 막 이래. 갔다 와. 갔다 왔어. 그 회차 끝까지 다 풀었어, 못 풀었어? 끝까지 못 풀었잖아. 한 10분에서 15분 있다가 아주 편안한 얼굴로 되돌아오더라고. 보니까 얘가 근심이 해소된 거야. 그러나 또 다른 근심이 생겼지. <laughs> 왜냐? 시간 안에 다 풀 수가 없어. 이거 선생님이 우스갯소리로 하는 게 아니라 시험 당일날은, 수능 시험 당일날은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 긴장을 했어? 그 시험을 봐. 근데 자꾸 배가 아파. 이걸 참으면서 시험을 볼까? 화장실을 빨리 갔다 올까? 고민되는 학생들 무지막지하게 많습니다. 이거. 그래서 선생님이 수능 직전에 TCC로 한 번 더 알려줄 건데 그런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약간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나 이런 게 되면은 배가 갑자기 아파오는 이런 친구들은 사실 며칠 전부터 그거에 대한 대응 약이 있어요. 그거 미리 처방받아서 먹는 겁니다. 그거. 알겠죠? 장관리. 그 다음 두 번째. 집중력. 집중력. 그렇지. 이런 것도 중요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게 멘탈 관리인데 멘탈 관리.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평소에 자기 혼자 문제를 풀면 되게 잘 봐, 시험을. 똑같이 시간 재고 풀고 막 마킹까지 다 했는데 점수 잘 나와. 시험장에 가면 박살이 나는 친구들. 왜 그러니라고 물어보면은 희한하게 시험만 보면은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글이 눈에 안 들어오고 되게 떨리고 조급해지면은 어우 시험이 잘 안, 이해 안 돼요 생각대로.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이때 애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선생님 수능 시험 당일날은 훨씬 더 많이 떨릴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청심환 같은 거 먹어야 됩니까? 이거 많이 물어봐 생각보다. 청심환 그거 먹으면 효과가 있냐? 있어. 뚜렷한 효과가 있어.
졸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청심환에는 수면제 성분이 있어갖고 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심환이 모두에게 맞는 약이 아니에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잘 됐어. 너무 긴장해서 시험 볼 때 실력 발휘 못하는 학생들 있잖아. 그런 학생들은 일단 9평이 중요한 시험이긴 하지만 이게 실전이 아니라 뭔 거야, 얘도. 연습인 거잖아. 이때 한번 미리 먹어보는 건 좋은 생각이에요. 청심환을 먹을 친구들은 수능 당일날 밥 먹고 나서 시험장 가면서 그거를 먹으면 안 돼요. 전날 먹는 거야. 전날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청심환 마시는 걸로 해서 한 반병 정도, 그 정도 먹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 거를 이번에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수능을 앞두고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거죠. 알겠지? 그 다음 세 번째, 시험 보면서 이제 또 해야 되는 게 그 어떤 문제 푸는 순서. 요거 이제 좀 정합시다. 문제 푸는 순서. 무조건 이렇게 하라 요건 아니에요. 무조건 이렇게 하라는 아니야. 근데 최소한 어느 정도 틀이 개인마다 잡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너 문제 푸는 순서 불러봐요.
화법, 장구,
화법, 장문. 요즘에는 화작을 끊어 풀기가 참 애매한 게 화법 플러스 장문 융합이 중간에 껴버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문법으로 그냥 가요.
문법, 네, 문학,
그리고 문학으로, 그리고 독서로.
독서.
요즘에 많이 보편화된 방법이죠. 문제 푸는 순서가 시간 단축 그리고 점수 향상에 직결됩니다. 요즘에는. 이런 거 나름대로 다 생각해 봤을 텐데. 문제 푸는 순서 한번 불러봐요. 똑같아?
일단 화작문은 그렇게 가고.
화법, 장문, 문법 가고
그다음에 그 바로 뒤에 독서가 한 개 나오잖아요.
그 뒤에 바로 독서가 먼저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16번에.
그러면 그거를 살짝 보고 아 어렵네 하면 아니 살짝 그냥 곁눈질로 이렇게 딱 보다가
독서 지문을 살짝 보다가 어렵네? 곁눈질을 해요. 시험지를 놓고 이렇게 봐, 이렇게 봐서
이렇게 딱 보면 좀 어렵고 안 어렵고를 좀 볼 수가 있어요.
요거 난이도를 판단을 해서
그래서 쉬울 것 같다고 하면 일단 그걸 한번 풀어요.
인문지문인데 만만해 보인다. 한번 푸는 거야 일단.
응.
그리고
그리고 그게 풀리면 일단 독서를 한 개 풀었다는 안도감.
독서 하나 풀었다라는 안도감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좀 차분하게 풀 수 있어요.
차분하게 뒤에는 어떻게 푸는데?
그다음 문학을 먼저 풀고 독서.
그 다음에 이제 문학을 다 풀고 그 다음 독서 두 지문을 남겨놓은 상태에서 마지막에 푼다.
이게 약간 변태적인데? <laughs> 뭐 그럴 수 있겠어요. 본인이 그게 틀이 딱 잡혀 있다라고 한다면.
근데 어려우면 그냥 넘어가요.
아, 근데 16번부터 20번을 딱 봤을 때 이거 어렵다. 그러면 일단 넘어가서 문학부터 다 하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네. 어떻게 돼?
저거랑
이거랑 똑같아요? 보통 이렇게 보편적으로 많이 잡혀 있죠. 선생님이 이 틀을 잡아줬었지. 이렇게. 그렇지. 그러면 이 문학 안에서는 뭐 따로 순서를 정한다기보다는 영역별로 모아 푼다라고 했잖아요. 영역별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시를 풀었어. 그 다음 문학이 또 시가 나오지 않을 경우들이 많아요. 현대시를 풀었어. 그 다음 고전소설이야. 현대시와 고전소설은 읽는 방법이나 문제 유형이 어때요?
달라요.
완전히 달라요. 출제 포인트도 다르고. 그러면 현대시를 딱 문제를 풀었어. 그 다음에 고전시가를 딱 보면 이게 고전일 뿐인 거지 어차피 시이기 때문에 찾아야 하는 어떤 요소들 똑같고 문제 유형 큰 차이 없고 출제 요소도 다 비슷하고 이게 좋단 얘기야. 그 다음 현대소설을 풀었어. 그 다음에 이제 고전소설을 보면 묻는 요소들 다 비슷하고 이게 옛날식이냐 지금식이냐만 다른 거지 어차피 문제 유형이 똑같잖아. 이렇게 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푸나요? 이렇게 좋아요. 그 다음 독서는 뭐 별로?
영역별. 아니, 그 난이도.
영역이 뭐 이거는 난이도별로죠. 난이도별로. 이처럼 곁눈질을 하세요. 쓱 봤을 때 아, 나 기술지문 진짜 싫어하는데 기술지문 또 나왔네. 얘는 일단 뒤로. 그 다음에 딱 봤는데 어? 인문지문 철학지문 나 이거 괜찮아 이거. 맹자님 맹자 이거 내가 알아! 막 이러면서 만만해 보이면 먼저 푸는 거고. 그 다음에 장문 독해를 무조건 마지막에 풀어야 되는 게 아니야. 긴 지문이라 할지라도 나한테 익숙한 내용이고 좀 쉬워 보이면 그거를 두 번째 순서로 풀 수는 있어요. 장문 독해를 제일 먼저 푸는 건 안 돼. 매도 먼저 맞겠다 안 된다고 그랬지. 어떤 애들은 진짜 과학이나 기술 지문은 제일 못하면서 그 지문을 제일 먼저 풀어요. 마음의 짐을 내려놓기 위해서. 짐이 쌓일 거야. <laughs> 매도 먼저 맞겠다. 그 매 맞고 죽는 수가 있어요. 거기서 시험은 끝나요. 알겠죠? 그거는 안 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난이도별로. 제일 만만해 보이는 애 먼저 한 지문 딱 풀어주고. 알겠지? 보통 난이도 배치가 비문학 세 지문 나오잖아. 이 독서 세 지문이 좀 쉬운 거, 중간 난이도, 그 다음 어려운 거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근데 이 중간 난이도도 약간 어려울 수 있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최악의 경우는 장문 독해가 경제 지문으로 나오면서 최고 난이도로 나왔을 때 그때가 이제 최악이 되는 건데 뭐 어쨌든 난이도별로 간다. 제일 만만해 보이는 거 먼저 하나 워밍업으로 쫙 풀어주고 그 다음에 과학 지문이 나왔고 하나가 장문 독해가 나왔는데 장문 독해가 얘보단 주제가 좀 쉬워 보여. 언뜻 봤을 때. 그러면 장문 독해를 풀고 마지막에 이제 과학 지문 이렇게 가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네 번째, 이제 시간 관리 연습 좀 제대로 해야겠습니다. 시간 관리.
중간 시간 관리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중간중간. 알겠죠? 중간중간. 화법, 작문, 문법까지 딱 풀었을 때 몇 분 정도 이런 거 이제 나름대로 딱 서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선생님이 제시한 건 화법, 작문, 문법까지 풀었을 때 한 18분 정도. 화작문까지 딱 풀고 나서 시계를 딱 보면 8시 40분 시작이니까 8시 한 58분에서 9시 사이여야 되는데 9시가 넘어갔어. 그러면 그 뒷부분은 좀 더 어떻게 가야 돼? 스피디하게 가야 되는 거야 이제. 근데 너무 빨리 풀었어. 그러면은 독서를 좀 여유 있게 풀어도 되겠구나. 이런 걸 이제 좀 조정하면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다음 문학 같은 경우에는 EBS 연계 지문이 분명히 많이 출제가 될 테니까 문학 같은 경우는 몇 분 정도 생각하면 돼요? 문학 같은 경우에 한 20분 안에만 풀어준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38분이니까 몇 분 남았어요? 한 42분 정도가 남았네? 그 중에 5분 정도 마킹한다고 치고 5분 검토한다고 쳐도 그러면 독서를 한 30분 이상 풀어도 된다는 얘기야. 30분 이상. 어차피 우리는 이쪽하고 이쪽에서 시간 단축을 해야 되는 거잖아. 독서가 어렵기 때문에 여유 있게 풀어야 되잖아, 이게. 알겠나요? 이런 식으로 시간 관리하는 거. 시간 관리를 어떤 애들은 한 지문 풀고 시계를 봐. 오, 조급한 거야. 한 지문을 또 풀고 시계를 봐. 그러니까 1번에서 3번 딱 풀고 시계 한번 봐. 그 다음에 4번에서 7번 풀고 시계 봐. 그 다음에 8번에서 10번 보고 시계 봐. 이거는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야. 그렇게 여러 번 체크하는 게 아니라 내가 크게 세 덩어리로 이렇게 세 덩어리로 쪼갰으면 화작문까지 하고 시계 한 번. 그 다음 문학 영역별로 모아서 풀고 시계 한 번. 그 다음 남은 시간 독서 풀 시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었는지 이렇게 점검하는 거예요. 알겠나요? 이런 식으로 시험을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 끝나고 나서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시험이 다 끝났어요. 뭐 할 거예요?
실수한 거 실수한 것 같은
응? 실수 체크. 그럴 수 있어. 실수 체크. 실수 체크와 또 뭘 해야 되냐면은 실력 체크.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결과적으로는 실수도 뭐다? 실력이다. 하지만 문제는 크게 봤을 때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틀린 문제들은 크게 봤을 때 둘로 쪼갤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다시 풀었을 때 충분히 맞출 수 있었는데, 맞힐 수가 있었는데 틀린 문제. 두 번째, 다시 봐도 모르겠는 문제. 시험의 목표는 뭐가 돼야 되냐면, 잘 들으세요. 도둑놈 심보를 가지면 그 시험 망합니다.
왜 자꾸 긴장이 되고 뭐하고 하느냐? 내 실력보다 많이 맞히려고 그러니까. 시험이라고 하는 건 내 노력에 대한 정당한 대가, 보상이라고 생각하면 돼. 내 실력만큼만 맞힌다고 생각하면 마음 편해요. 그러니까 시험지를 대하는 자세 자체가 몇 점을 맞아야지가 아닌 거야. 내가 이 시험에서 반드시 97점을 맞아야지. 그러니까 떨리는 거야. 내가 이 시험지 반드시 1등급 맞아야지. 이게 아니야. 그동안 내가 노력해온 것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는다. 더 쉽게 말하면 이게 무슨 말이라고? 아는 문제만 다 맞히고 집에 간다. 이 마인드로 시험 보는 거야. 그랬을 때 국어 영역은 이렇게 보면 대박인 거야. 시험 끝났어. 다시 풀어봤어. 틀린 문제들 다시 풀었는데 다시 풀어도 모르겠는 거야. 걔네들만 틀렸으면 이 시험은 대박난 시험. 근데 다시 풀었는데 어? 일치 문제야. 오, 답이 여기 있어. 이런 것까지 많이 틀렸다. 그러면 그게 좀 잘 못 본 시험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실수로 틀린 문제와 실력으로 틀린 문제. 요거 이제 좀 구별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 이제 뭐 할 거예요?
시험지를 분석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짜기.
그렇죠. 시험지 분석 중요한 겁니다. 시험지 분석. 시험지 그거 갖고 있나? 아까 시험지 했던 거 그거 좀 줘봐요. 제대로 된 시험지 분석이 뭔지를 하나 샘플로 보여줄게요. 이 앞 페이지 보면은 선생님 모의고사를 푼 건데 뭐라고 막 뭐라고 써놨어요. 자기 시험지 분석. 자기 시험 볼 때 어떤 감정이나 아니면은 이성적인 판단이나 그런 것들 또 영역별로 화법작문은 어땠고 문법은 어땠고 문학은 어땠고 독서는 어땠으며 쫙 이렇게. 알겠죠? 그리고 얘는 이제 시험지 분석. 이게 시험지 분석. 좀 가까이서 보여줄까? 제대로 된 시험지 분석. 이렇게 시험지 분석. 이 과정을 이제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문 분석 정리까지 다 해놨네요. 이렇게 시험지 분석. 알겠죠? 그 다음 이제 시험지 분석을 한 다음에 뭐 할 거라고? 학습 계획을 세운다고? 그렇지. 학습 계획. 아, 이번 평가원 모의고사의 결과 나는 영역 중에선 이게 약했구나. 아, 경제 지문이 또 나왔는데 그래프 문제 내가 또 틀렸구나. 이건 진짜 나의 취약 영역이, 취약 유형 문제가 맞구나. 요거에 따른 학습 계획을 세운다는 거 아니야, 이거. 좋은 생각입니다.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시험 보고 나서는 차라리 9평 때 잘 못 보는 게 나아. 수능 때 못 보는 게 나아? 9평 때 못 보는 게 나아? <laughs> 9평 때 못 보는 게 차라리 낫잖아. 왜냐면은 9평 때 너무 잘 봐버리면 또 어떻게 되냐 이게. 자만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부족한 게 뭔 거지 이게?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예를 들면 이 시험지 분석을 저렇게까지 하니까 6평 때 다 맞았을 텐데 6평 때 다 맞고 나서 어떻게 되냐 그러면? 6평 때 다 맞고 나서 어떻게 됐어? 이걸 다 맞았는데 그러면 뭘 찾아내 여기서?
아,
그냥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서
그냥 다시 보면서 아, 요거는 맞기는 했는데 내가 약간 좀 애매했던 문제 뭐 이런 식으로.
시간 체크 같은 것도.
그렇지. 뭐 그렇게 할 수 있겠는데 일단은 9평 때 차라리 잘 못 보는 게 나아. 그래서 뭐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
취향.
취약 영역 찾아내고 그 다음에 취약 유형 찾아내고 이거에 따른 보완 학습을 하셔야 되는 거고. 아, 나는 문법은 공부가 좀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아, 문법을 두 개나 틀렸네. 아, 이거 좀 약했구나. 아, 나 보기박스 문제 맨날 나올 때마다 틀리네. 아, 역시 내 취약 유형은 보기박스 3점짜리였겠구나. 이런 식으로 잡아낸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다른 애들은 어휘 문제 다 맞았는데 나 어휘 틀렸네? 나 외국인인가? 막 이러면서 뭐 어휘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보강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셔야 된다고. 알겠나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잘 들으시라. 멘탈 재정비입니다. 멘탈 재정비. 요즘에 애들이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선생님 스트레스가 갈수록 쌓이는 것 같은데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너만 그럴까? 다 그래. 누구나 그렇기는 한데 그거를 나름대로 어떻게 조금씩 조금씩 풀어가는 친구들이 있고 아니면 그거를 걷잡을 수 없이 키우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풀어요.
풀어야 돼? 어떻게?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수험 생활을 해? 그건 아니 될 말이에요. 그건 안 됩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는 네가 원하는 학교를 갈 수가 없습니다. 멘탈 관리 어떻게 하니 평소에?
스트레스요?
응.
저는 운동으로 푸는데.
운동으로 풀어요? 아, 좋은 방법입니다. 운동을 하는 건 체력도 기를 수 있는 거니까 좋은 생각이에요. 어떻게 하니?
치킨을
치킨을 먹습니까? 치킨을 먹으면 스트레스가 좀 풀려요? 어떻게 양념이야 후라이드야?
더보라이. 아, 뿌링클 뿌링클.
아우, 뿌링크가 뭐야?
반반이지. 양념 간장
뿌링클을 먹어요.
뿌링크가 뭐냐?
치즈가루 뿌려져 있고.
뿌링클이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뿌린
아, 치킨의 한 종류야. 그러니까 그걸 먹고 스트레스를 풀고 좋은 생각입니다. 지금 스트레스 때문에 미치겠지. 어떻게 풀어요? 너는 그걸 풀면서 지나가는 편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중간중간 뭔가를 통해서 조금씩 풀면서 가야 이게 끝까지 지치지 않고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거? 어떻게 풀어요?
전 딱히 방법이.
그렇지. 그걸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자꾸 막 이게 쌓이고 그러다 보니까 답답하고 그러다 이제 스트레스 쌓인 상태로 문제 풀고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또 잘 안 되고 이럴 수가 있는데 하루 통째로 시험 본 날, 그리고 그 다음 날 하루 통째로 막 다 날리고 막 친구들하고 놀러 가고 막 그러면 안 돼요.
안 그래요.
그건 안 돼. 그건 안 되지만 뭐는 할 수 있냐면은 시험 끝나고 나서 시험지 분석은 그 다음 날 해도 좋으니까 뭐 영화 한 편 본다든가 아니면은 그동안 먹고 싶었던 거 뭐 친구랑 좀 먹는다든가. 물론 떡볶이집 가서 막 3시간씩 떠들고 앉아있고 이러면 안 돼. 떡볶이를 몇 시간을 먹는 거야 도대체. 치킨 한 마리를 막 4시간씩 먹고 뼈까지 먹냐? 그러면 안 되잖아. 알겠죠? 그건 안 되고 나름대로 자기들이 이것도 개인마다 다 달라서 선생님이 어떻게 해라고는 못 하겠는데 멘탈 재정비가 필요합니다. 특히나 시험 결과가 좋지 않았을 경우. 이 말은 꼭 선생님이 진심으로 하는 거니까 잘 들으세요. 9월 평가원 보고 나서 포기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재학생들 학교 분위기 9평 끝나면 막장으로 갑니다. 애들이 이제. 그때 이제 다 뭐에 기대게 되는 거야? 나에게는 6장의 카드가 남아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비록 나의 모평 점수가 이렇지만 6장의 카드가 아직 남아있다. 그 6장의 카드가 다 불타는 경우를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뭐 작년에 수시 안 썼니? 다 썼잖아. 이게 이제 재수생들은 잘 알고 있는데 그게 내 카드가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 알고 있는데 재학생 때 9평 끝나고 나서 작년 학교 분위기를 생각해 보라고. 애들이 이제 다른 쪽에 막 자꾸 기대게 되잖아. 근데 또 이런 친구들은 더 안 좋은 게 뭐냐면 다른 애들은 6장의 카드라도 생각을 해. 나는 막 내신도 너무 안 좋고 그동안 논술 준비도 하지 않았고 대안이 없는 거야. 그러면 이제 애들이 뭘 생각하게 되냐면 2020을 생각하게 돼요. 내년을 생각하게 된다고. 내 말 명심하세요. 재수라는 단어를 머릿속에 떠올리는 순간 재수하게 된다.
어, 맞는.
맞는 것 같아? 그죠? 수능 보는 그날까지는 일단은 수능 보는 그날까지는 할 만큼 해보고 안 되면 그 다음에 재수를 하든 뭘 하든 하는 거고 수능 보는 그날까지는 재수라는 단어를 떠올리지 마세요. 알겠죠? 그러지 말고 일단은 멘탈 재정비하고 그 다음 끝까지 해보긴 하는 거야. 그래야 후회가 안 남거든 이게 나중에. 작년 수험생활을 떠올려보면 후회가 남나요?
수험생활 안 해요.
작년에는 운동선수 했나? 운동선수 출신이니까. 너 작년에 공부했지? 고3이었잖아. 작년 9평 끝나고 본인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봐봐. 기억은 나니? 솔직히 말해봐. 9월 평가원 모의고사 끝나고 어땠어 본인은?
놀러 갔어요.
놀러 갔어요? 뭐 수능 볼 때까지 열심히 안 했지 9평 끝나고.
했어요.
그럼 정신 차렸다가 무너졌다. 정신 차렸다가 무너졌다 이러는 거야?
아니, 6평을 못 봐가지고.
6평 못 봐가지고 그 이후부터 살짝살짝
그래서 공부해야 되겠구나.
공부해야 되겠다는 걸 느꼈어? 그리고 9평 끝나고는 막바지에 9평을 되게 잘 봐서 놀러 갔다고?
9평을 되게 잘 봐서. 아니, 그날 놀러 가고.
그날 하루 놀고 그 다음부터 또 열심히 하고. 그렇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알겠나요? 여기 지금 재학생들은 아직 이게 다가올 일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작년 9평 끝나고 학교 어떻게 되디?
축제죠, 축제.
페스티벌. <laughs> 축제 마치 수능이 끝난 것처럼. 너희 학교도 그랬어?
노트북 가져서 막 자소서 쓴다고 게임하고.
아, 노트북 갖고 와서 막 자소서 쓴다고 핑계로 갑자기 게임을 해요, 애들이? 이렇게 간다고. 그러지 말고 일단 멘탈 재정비한 다음에 끝까지 해보기는 합시다. 알겠죠? 파이널은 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다고 그랬어. 그 각자 다른 파이널 기간을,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9월 평가 모의고사 다들 잘 보면 좋겠지만 뭐 누구나 다 잘 볼 수 있는 시험은 아닌 거니까 본인의 실력을 점검한다라는 마인드로 편하게 시험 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그 시험을 통해서 많은 걸 얻어내고 그 얻어낸 걸 바탕으로 끝까지 이제 가는 거예요. 수능 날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알겠죠? 선생님도 여러분들 수능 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9평 날까지 응원할 생각은 없어요. 수능 보는 날까지 끝까지 멘탈 잘 잡고 가기를 응원할 테니까 평가 모의고사 잘 보고 우리는 해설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합시다.